여러분 먼저 손을요 이렇게 보십시오. 엄지를 놓고 주먹을 쥐는 겁니다. 자, 주먹을 쥔 다음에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겁니다. 어때요? 아프세요?
요즘 스마트폰 때문에 목과 손목에 통증이 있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요. 손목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스트레칭 방법 시원하게 알려주세요.
손목의 통증의 스트레칭이라 그러면은 사실 되게 광범위하거든요. 예전에는 사실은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산후풍 때문에 손목이 아파요 이러는 분들이 있었는데, 요새는 핸드폰을 했습니다, 운동을 했습니다 하다가 다쳐서 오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손목 통증이요, 어느 부위에 아프냐에 따라서 질환이 다 달라요. 오늘의 주제 같은 건초염부터 시작해서 손목터널증후군, 손가락 관절염, 손목의 단순 염증까지, 그리고 신경포착 여러 가지들에 의심될 수 있거든요. 우리가 손목이 아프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척골신경의 문제입니다, 목에서 나온 신경의 문제입니다, 목 디스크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손목 통증이 일정 기간 이상 지나가면 병원을 찾으시는 게 맞습니다. 딱 알려드릴 내용은 손목 건초염 그리고 엄지손가락의 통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먼저 손을요 이렇게 보십시오. 엄지를 놓고 주먹을 쥐는 겁니다. 자, 주먹을 쥔 다음에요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겁니다. 어때요? 아프세요? 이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핀켈스타인 테스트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손목 통증 테스트라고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지만 정확하게는 손목에 있는 모지 건초염 쪽에 대한 것들을 테스트하는 내용입니다. 이 동작에 문제가 있으면 엄지손가락에 건초염이 있습니다, 그리고 득괴르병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의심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일단 그러면 우리가 손목 건초염이 있다라고 하면 손가락에 이 신경이 지나가는 부분에 염증이 생겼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 염증을 없애주는 치료를 하게 되고, 스트레칭을 할 때는 이 부분의 부하가 덜 걸리게 해주는 쪽에 치료를 하는 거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많이 사용을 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나아가서는 엄지손가락 주변에 있는 근육과 인대들을 안정시키는 쪽에 치료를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손목 건초염 그리고 엄지손가락 쪽에 통증이 있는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시면 손가락은 어떻게 움직이죠? 엄지손가락은 굽히는 식으로 사용하고 그리고 접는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지 굴근이라 그러는 굴곡시켜주는 근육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대흥근이라 그래서 굽힐 수 있게 사용하는 근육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이 불편합니다, 손목이 아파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대표적으로 이 부분이 보일 겁니다. 우리가 이제 피아이피에서 엠씨피 관절이라 그러는 것들을 이제 만나는 부분인데, 엄지손가락에 있는 이 부분에서 살이 제일 많은 부분, 한의학 용어로는 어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고기 배 같습니다, 뚱뚱하네요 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건데, 이 뚱뚱한 부위를 마사지를 할 건데 방향이 사실 되게 중요합니다. 방향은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그래서 마사지를 할 때는 이 뼈 있는 부분에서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면서 누른다.
혹은 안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누른다를 하는데, 통상적으로 자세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게 조금 더 편해요. 안쪽에서 바깥으로 나가게 지문 요 선 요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이 지문 있는 선에서 하나, 그리고 바로 옆에 거 둘, 그리고 다시 좀 더 안쪽 걸로 셋, 이렇게 만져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뼈랑 이 어복이라 그러는 게 만나는 이 지점이 있어요. 어려운 말로는 적백육자라 그럽니다. 빨간 면과 흰 면이 만난다. 그래서 이 옆선을 손으로 약간 파고드는 느낌으로 눌러주는 겁니다. 요렇게 눌러주면 되게 아플 거예요. 요렇게 눌러주시는데 한 삼 초, 사 초 정도 누르는 걸로 해서 삼 초간 누르고 그 다음 삼 초간 누르고 그 다음 다시 삼 초간 눌러주고, 끝난 다음에 뭘 해주냐면 잡아주는 겁니다. 엄지손가락과 둘째 손가락을 이용해서 아까 어복이라 그런 이 뚱뚱한 부위를 꾹 마사지를 해줍니다. 몇 초 해주냐면 오 초간 시행을 하고 풀어주면 엄지손가락에 굴곡시켜주는 근육들을 스트레칭 할 수 있어요. 손이 꽤 이미 시원해졌을 겁니다. 그 다음에 누구나 알고 있는 합곡이라는 자리, 이거 누구나 알죠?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피디님 들어보셨죠? 합곡이라는 자리?
합곡 많이 들어봤죠?
많이 들어봤죠? 어디예요? 두 번째 손가락과 첫 번째 손가락이 만나는 이 지점 있어요. 그 지점 있는 부위에 살짝 윗부분을 눌러주면 안 아픈 사람이 없습니다. 소화가 안 돼서 아픈 게 아니라 실제로는 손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이때도 우리는 압박을 먼저 해줄 겁니다. 한 오 초간 압박을 쭉 해주고 떼고, 이때 압박을 할 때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손목 쪽에서 손가락 쪽으로 밀어주는 식으로 압박을 해주는 겁니다. 힘을 줘서 쭉 압박을 해줬다가 떼고 다시 압박을 해줬다가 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손목에서 손에서 아플 때 제일 중요한 부위는 손날에 있습니다. 이 손날 쪽의 근육이 생각보다 눌러보면 대부분 많이 아픕니다. 손날도 똑같습니다. 이때는 마사지를 하는 것보다는 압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새끼손가락 쪽에 뼈 부분 보이실 겁니다. 이 뼈에서 손을 잡고 꾹 눌러주고 다시 꾹 눌러주는 식으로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오 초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다음에 또 밑에 부분을 다섯을 세주는 거죠. 저희가 여태까지는 뭘 했죠? 근육 개개인들을 만져주는 스트레칭을 했죠. 그 다음에 할 스트레칭은 손을 직접적으로 늘려주는 일을 할 겁니다. 손바닥을 쳐다본 다음에 뒤집어줘요. 뒤집는 거 누구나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구십 도로 젖혀줍니다. 어? 어디서 많이 본 자세예요. 뭐죠? 서빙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들고 가잖아요. 그 자세를 취해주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잡아줘요. 잡으셨죠? 잡은 다음에 쭉 당겨주는 겁니다. 어느 쪽으로 당겨줘요? 내 몸 방향과 바닥 방향으로 당겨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당겨주게 되겠죠? 당겨주면 어? 시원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 어디까지 시원하냐면 엄지손가락 자체랑 아까 말했던 어복이라는 부위랑 그 다음에 밑에 부분까지 살짝 굴곡시킬 때 사용하는 근육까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팔 초 정도 시행해 줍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풀어주게 되는 거죠. 선생님, 그러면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안 하나요? 이 부분도 똑같은 방식으로 잡아서 뒤로 늘려주는데, 이때 조심하실 거는 뭐가 있냐면 방향입니다. 이때 너무 바깥쪽으로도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게 그냥 내 팔꿈치 있는 방향으로 힘을 준다고 생각하시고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 팔 초 정도 시행합니다. 시행을 하실 때 어떤 느낌이 있으면 맞냐면 살 하얀 부분 살 있죠? 하얀 부분 살들이 당겨지는 느낌이 나면 맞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엄지손가락 쥐고 내리라 그랬잖아요. 이거 아프신 분들은 어쨌든 손목을 안 쓰셔야 됩니다. 특히 움켜쥐는 거 하시면 안 돼요. 들고 가는 것도 안 좋고 이렇게 사용하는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파 보시면 알겠지만 엄지손가락은 실제로 손동작의 칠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 거고, 가끔 인터넷에 유튜브에 보면 이렇게 일부러 스트레칭을 더 하면 좋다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염증이 생긴 거기 때문에 자극을 줄수록 안 좋아요. 이 테스트를 하는 이유 자체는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그러는 거기 때문에 더 많이 시행한다고 스트레칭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건 조심하시면 좋고요. 정확하게는 손을 쫙 펴보면 여기에 힘줄이 두 군데가 보일 겁니다. 잘 보이죠? 힘줄이 지나가는 거라서 이 부분을 많이 누르는 것도 좋진 않습니다. 마사지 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많이 눌러야지 그러실 수 있는데 어디만 스트레칭 했었죠? 이 어복이라 그러는 뚱뚱한 부분, 그리고 손날 바깥쪽에 있는 부분들, 이 부분들만 손을 대시고 여기 자체는 손을 안 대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칭 쫙 했는데도 여전히 아픈데요? 이거는 사실 치료를 받으면 돼요. 건초염 있는 부분은 안 써주면 자연히 낫는다 그러면 한 이 주 정도 걸리면 낫는다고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이 주가 지났는데도 낫지 않습니다, 전혀 통증의 변동이 없어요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치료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사님, 손이 뻐근할 때요. 일명 뼈소리라고 그러죠? 뚜둑 뚜둑 하는 게 좋나요?
일부러 손이 뻣뻣한 느낌 날 때 우두둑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옛날에는 의리 이분 때문에 이제 많이들 했었는데 기본적으로는 좋을 건 없습니다. 반대로 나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두둑하고 편하시면 하셔도 되고, 그 우두둑 소리가 관절염을 뜻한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이 딱 집중하실 건 하나예요. 소리가 나면서 아파요 그러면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고요. 소리만 나고 시원해요 그러면 하셔도 돼요. 기본적으로 소리가 난다는 것 자체가 관절 가동성을 살짝 넘어가는 식의 스트레칭을 한다는 뜻이거든요. 통증이 없으면 크게 신경 안 쓰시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이거 하면 손목이 굵어지지 않을까요? 그러시는데 굵어지려면 일을 많이 하셔야 돼요. 많이 써가지고 힘을 써야 되는 거지 걱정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 오늘은 손목 통증, 그 중에서도요 손목 건초염에 대한 부분을 알아보았고요. 궁금한 점까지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